우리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어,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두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올곧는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심령에 잘 박혀 말씀 가운데 굳건히 서서 흉흉한 세상 속에서도 참된 평안을 누리는 하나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말씀의 전신갑주를 입고 악한 영들과 대적하여 능히 이기는 힘있고 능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하는 이나 듣는 이나 이 말씀 엄히 듣고 잘 지켜 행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하기에 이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이제요 우리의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음, 아, 오늘 본문의 포인트는 뭐냐면은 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에게 인생이라는 기회를 주신 분도 누구냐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인생을 붙잡아 주시고 이끄시고 지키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게 아마 이 시편 기자의 이 두 절의 강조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의 강조점을 보다 보니까 어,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올 한 해 주님의 허락하심 속에 걸어갔던 것이지 내가 어떤 어, 자격이 있어서 걸어가지 않았음이 이렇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 힘들고 어려운 일들 그리고 좋은 일들도 있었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까지 오지 않았나, 이 시점까지 오지 않았나. 그리고 또 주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셨기 때문에 지금 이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마지막 주일 예배, 이천이십오 년도 주일 예배 우리가 예배 드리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 이 시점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 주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정말 어, 뭐 어떤 사람은 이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 아, 올 한 해 정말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 또 어떤 사람은 아, 올 한 해 정말 주님의 큰 축복이 있었다. 그 사람의 각자 각자의 어떤 경험 속에 올 한 해의 평가는 다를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믿는 사람은 어, 그 한 해가 어떻든 지금 이 시점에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아셨죠? 감사해야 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도 이 하나님에 대해서 되게 강조하고 있는데, 이렇게 보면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걸음을 정하셨다는 거예요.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는 분은 누구다? 하나님이시라. 이 말은 뭐냐? 우리의 창조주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다시 거듭 말씀드리지만 인생의 주인은 누구다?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주장하시고 다스리시는 왕, 인생의 주관자시라는 거예요. 왜? 걸음을 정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셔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뭐냐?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걷는 그 길을 기뻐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신 것을 기뻐하신다는 얘기예요. 지으셨기 때문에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을 어, 기뻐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 길을 걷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거 뭐냐? 창조했기 때문에 그 길을 걸어가는 것 아니에요? 여러분, 주님의 창조가 아니라면 우리가 여기 있을 수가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죠? 예. 음, 우연이라는 건 없습니다. 예, 삶이 보니까 우연 같아도 돌아보면 필연이 많아요. 예. 그리고 우리 가운데 신비가 얼마나 많습니까? 제가 거듭 얘기하지만 우연이라면 여기 코 두 개 사람이 있어야 돼요. 우연이라면 여기 눈 세 개 사람이 있어야 돼요. 여기 우연이라면 여기 입 두 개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그런 사람 있어요?
없습니다.
한번 옆 사람 한번 보세요. 혹시 입이 두 개 있는 사람 있는지. 옆 사람이 하면 세계에서 최고로 잘생기고
아멘.
가끔씩 깜짝 놀라지 않아요? 코가 똑같잖아요. 입도 하나야, 눈도 두 개야. 깜짝 놀라지 않아요? 가끔씩. 옛날 제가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어, 제가 이제 학교 공부하고 이제 이렇게 오면 이제 한 방에 이제 애들이 어리니까 준혁이, 민혁이, 서정이, 서린이가 이제 한꺼번에 이렇게 누워 자요. 이래 보면요, 넷이 포즈가 똑같아요.
예, 그 나라라 오형제처럼 이래 넷이 방향도 똑같고 엄마만 방향이 틀리고 넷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 씨와 윤 씨의 싸움이죠. 아무튼 그런데 이제 그걸 보면서 이렇게 보니까 다 네 명이 똑같이 누워 있는데 눈도 두 개고 코도 하나고 입도 하나고. 야, 여기 입 두 개 나왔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요. 예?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눈 두 개, 코 하나, 입 하나 이렇게 하게 하셨대요. 팔도 두 개. 팔이 네 개 여러분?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런 것처럼 어떻게 사람이 이래 똑같냐 하는 거예요. 이건 뭐야? 창조됐다는 얘기예요. 창조됐다는 얘기예요. 우연이라면 여기 팔 네 개도 있어야 되고 다리도 여섯 개짜리도 있어야 되고, 팔 네 개면 얼마나 좋아요, 기타 치실 때. 예, 한 세 개 걸치고 그냥 하셔도 되잖아요. 그죠? 베이스도 그죠? 팔 네 개면 얼마나 좋아요. 예, 한 팔은 슬랩, 한 팔은 fingering 하면 얼마나 좋아요. 네 개면 얼마나 좋아. 그죠? 저음에 저음, 고음에 고음. 정훈이 같은 경우 지금 세컨이니까 두 개를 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네 개면 두 개는 올려놓고 두 개는 내려놓으면 돼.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팔 두 개, 다리 두 개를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지으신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고, 그 길을 정하셔 그 길을 기뻐하시는 것처럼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길, 인생, 그 길이 바로 인생이에요. 그 길을 기뻐하시는 우리의 인생을 기뻐해 주신다는 거예요. 왜 기뻐하냐? 본인이 창조해 주셨기 때문에 기쁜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렇잖아요. 내 새끼 걸어가는 거 보면 얼마나 예뻐요. 남 새끼 가는데 어머나 예뻐, 어머 귀여워, 막 관심 가져요 여러분. 어 저기 애도 있구나 이러지. 그죠? 예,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여기 유초등부 아이들이 이렇게 나왔지만 엄마 아빠들이 이렇게 보면은 이 애들 보는 것 같지만 자기 새끼 봐요. 사이사이로 자기 새끼 다 봐요. 남의 새끼 안 봐요. 예, 그래서 카메라 들고 찍어주는 것 같지만 다 찍어주는 것 같지만 결국 포커스는 어디로? 내 자식으로 가는 거예요. 예, 이 많은 아이들 중에. 그죠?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럴까 봐 이제 목사님은 우리 지수도 봐주고 우리 지호도 봐주고 우리 연희도 봐주고 쭉 이제 보게 됐다는 거죠. 지훈이도 보고 쭉 보게 됐다는 거죠.
예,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왜 그 길을 정하시고 기뻐하시느냐 보면, 부모가 이렇게 우리 아이가 같이 부모하고 이렇게 갈 때 앞에서 아장아장 먼저 이렇게 가면 여러분 얼마나 예뻐요. 얼마나 예뻐요. 얼마나 귀엽고 얼마나 예뻐요. 그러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다 내 새끼이기 때문에 인생의 길을 만드시고 그 길을 걷는 우리의 모습들을 보시면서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기뻐하신다. 예, 아셨죠? 그리고 그 길을 우리 홀로 두지 않고 함께 하시면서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심을 또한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게 누구다? 바로 우리 인생의 주인이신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예, 나는 슬프고 나는 힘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길 가운데서도 그래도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무슨 계획이 있으시겠죠 하고 걸어갔던 그 사람들의 그 어떤 마음 중심을 보시고 기뻐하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넘어지는 자에게 아주 엎드러지지 않도록 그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죠? 우리 가운데 넘어질 일들이 있습니다. 넘어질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엎드러지지 않게 뭐 하신다고요? 그의 손으로 붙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죠? 내 가다가 넘어지려고 하면 부모가 어이, 넘어지든 말든 놔둬야 안 하고 빨리 가서 잡아요. 그러다가 또 가는 넘어지면 바로 일어나서 어떻게 해요? 털어주고, 아파도 그러면 막 털어주고 괜찮아 하고 후 불어줘요, 안 불어줘요? 그런 것처럼 그의 손으로 붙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의 손은 금요일 날에도 제가 이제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께서 그 손으로 우리를 잡아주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나님의 능력으로는 약하고 무능한 우리가 강한 능력의 사람으로 바뀌게 되는 역사 일어나고, 하나님의 영광으로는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우리로 존귀한 그리고 영향력 끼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꿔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는 악하고 추한 우리가 정말 착하고 선한 사랑의 사람으로 바꿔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손으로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고, 여기서 이 붙들어 주신다는 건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신의 능력과 영광과 사랑으로 도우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애지중지 가르치시고 키우시고 또한 그 가운데 승리케 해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이 모든 함의를 담고 있는 것이 바로 붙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올 한 해 아, 하나님께서 정말 날 오늘 이 한 해 이렇게 인도해 주셨어. 그러면 그 하나님께 무한 감사드리시기 바랍니다. 어, 나 올 한 해 그런 적이 별로 없었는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손길은 거두지 않습니다. 내년에 나타나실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멋있게 달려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붙들어 주심으로 우리가 강한 능력의 사람으로, 존귀한 영향력 끼치는 사람으로, 착하고 선한 사랑의 사람으로 온전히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우리가 완전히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데 어떻게 되느냐? 두려움이 없는 용감한 자가 되는 거예요. 전에는 겁쟁이였어요. 그러나 이제는 두려움이 없어요. 해볼 거야, 하면 돼 하고 도전하게 된다는 거예요. 거침없이 신앙에 도전을 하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도 전혀 흔들림 없는, 옛날에 조금만 이래도 흔들려서 어떻게 어떻게 이랬던 사람이 괜찮아, 아주 흔들림 없는 강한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자식들 문제 앞에서도 옛날에는 걱정하고 다운됐지만 이제 그렇지 않고 하나님께 맡겼어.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실 거야. 하나님 인도해 주실 거야 하고 정말 흔들림 없이 걸어가는 강한 사람이 되는 거죠. 그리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초월적 능력의 사람이 됩니다. 모세가 바다를 갈랐듯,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땅처럼 건넜듯, 기드온이 삼백 명으로 수많은 미디안 군사를 물리쳤듯, 엘리야가 하늘로부터 불과 물을 내리게 하여 이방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싸워 이겼듯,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살아났듯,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풀무불에서도 하나의 그 머리털 하나 거슬림 없이 살아나왔듯, 베드로와 바울처럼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중풍병자를 낫게 하고 죽은 자도 살리는 그런 역사를 일으켰듯, 우리도 그런 능력의 사람이 된다는 것이에요. 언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임을 알고 하나님을 붙잡은 자, 바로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제대로 믿는 사람은 이런 역사가 일어나요. 그러나 제대로 믿지 않기 때문에 이런 역사가 없으니까 그때부터 어떤 신앙? 바로 지식적 신앙, 관념적 신앙, 의례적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확실히 믿으면 부족한 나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들이 하나하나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가난한 자가 부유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복음을 받아들이고 네가 진정 내 안에 있다면 가난하냐 부해질 것이다. 무명하냐 유명해질 것이다. 근심하냐 기뻐하는 자가 될 것이다. 아무것도 없느냐 모든 것을 가진 자로 살아가게 해주실 것이다. 믿습니까? 믿음이 있다면 뭐가 두렵습니까? 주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실 때 이런 역사 일어나는데, 그리고 우리 가운데 죄악을 물리치고 거룩의 열매를 거두는 영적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착하고 선한 사랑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본인 스스로 알아요, 내가 착해지고 있다는 것을. 아무튼 왼뺨을 맞으면 오른뺨을 돌려대고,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같이 가고, 속옷을 달라면 겉옷까지 주는, 예, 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어, 겉옷은 생명과도 같아요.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고 갑자기 그렇기 때문에 뜨거워지면 햇빛을 가려야 되고 추워질 때는 입어야 되는 것이 겉옷이기 때문에 생명과도 같은데, 속옷을 달라는데 겉옷까지 준다는 건 뭐예요? 자기 생명까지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은 남을 위해 섬기고 헌신하고 희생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언제 주님이 붙들어 주실 때 우리는 이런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거침없이 전하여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복음의 사람이 됩니다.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기뻐하시고 그 손으로 붙들어 주실 때 우리는 넘어지지 않고 반드시 서서 복음의 역사를 이루는, 복음의 열매를 거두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신령과 진정으로 그렇게 인도하신 우리 하나님께 중심으로 예배하는 참 예배자가 되고, 그 어떤 것보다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영적 신령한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신 하늘의 은혜고, 이 하늘의 은혜를 맛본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이 은혜를 맛본 사람들이 바뀌어지고 변화되는 하나님의 역사가 바로 오늘 말씀의 것입니다. 그러게 오늘 우리 이천이십오 년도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는 우리, 우리 올 한 해를 이렇게 이끌어 주신, 그리고 또한 이끌어 주실 인생의 주이신 우리 하나님께 오늘 이 시점에 무한 감사 올려드리는, 그리고 내 눈물 닦아주시고 내가 아바 아버지라 부를 때 들으주시는 나를 지으신 그 하나님께 정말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냐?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감사하자. 한번 따라할까요? 우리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감사하자. 어, 오늘 마지막 주일날 여러분, 우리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앞뒤 자문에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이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시작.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가 됩시다. 시작. 여러분, 어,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를 지으신 주님 이 찬양하고 우리 마지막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하나님 지켜주시고 또한 지켜주실 정말 인생의 주인이신 주님, 나를 지으신 주님, 그 주님께 감사하면서 이 찬양으로 우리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우리 다시 한번 나를 지으신 주님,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여러분, 우리 잠시 조용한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조용한 기도를 드릴 때 올 한 해 이끌어주시고 내가 아바 아버지라 부를 때 들으시고 내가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리고 감사를 올려드리는 귀한 기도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우리 잠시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기도의 시간 되길 소망하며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올 한 해 지켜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붙잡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를 놓치면 안 됩니다. 아버지 감사를 놓치면 안 됩니다. 감사는 우리 영혼이, 우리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감사로 나갈 때 우리를 영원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가운데 우리의 삶이 연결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을. 우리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부를 때 그가 들으. 우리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그가 들으시죠. 그가 들으시죠.
그가 들으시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중심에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있고 믿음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감사하는 모든 시간이 가장 복된 시간임을 깨닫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한 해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그 어떤 것보다 우리 하나님께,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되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